메추리알. 영어, 중국어, 일본어 쓰지 않고
외래어도 안 돼.
하면 벌칙.
한국말만 하는 게임.
오케이.
이제부터 할게요.
시작!
이 놀이를 하니까 약간 좀 바보가 되는 느낌.
어글리 스웨터를.
네?
뭐라고? 무슨 스타일? 못생긴 스타일.
못생긴 털옷.
못생긴 털옷.
못생긴 털옷. 아, 우리가 벌칙을 아직 안 정했어.
네. 벌칙.
맡겨 어때 근데?
멀티저스. 아니요, 멀티저스.
그러면 우리 1등한 사람이 딴 사람 정해주기 하자.
그 과일 종치기 놀이를 하자.
무슨 게임 할? 아, 뭔지 알죠?
과일 종치기 놀이.
내가 잘하는.
게임이
내가 이걸.
네?
아.
뭐지?
자, 과일 종치기 놀이.
따단.
네.
과일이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5개가 된다 하면 종이를 빵 치면 아, 귀가 아파. 나 방금 밀렸어, 손이.
아우.
오. 어, 맞아. 헐, 맞아. 헐, 맞아.
와우.
나이스.
진짜
살아난다,
언니 할 수 있어요.
잘하는데.
살아난다.
언니 할 수 있어요.
저 진짜 잘하거든요.
와우, 살아난다,
아, 아니요, 저
저 진짜
살아난다.
죽었어요.
잘하거든요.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아, 저 끝났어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잘못 치기 전까지 안 죽어.
아, 알겠습니다.
근데 나는 우리 그렇게 안 했어. 없으면 바로 죽여.
그럼 한.
진짜? 그럼 죽일까?
자, 죽여봐라. 하나, 둘, 셋. 오케이, 바이.
아, 오케이.
어.
뭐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너 이거 아까 야, 넌 아니야, 일단.
아니, 저 새끼손가락 먼저. 아니, 일단 저예요.
넌 일단.
제가 봤거든요.
아니, 너는 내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요?
윈터였습니다.
예!
한 장씩 주세요.
신났어.
카드 주세요.
가져갈게요.
아니, 잘못 봤어.
여기요. 감사합니다. 자꾸 누가 와.
<laughs> 졌어, 졌어. 어?
올.
<laughs> 얘 내가 이렇게 하면 계산한다.
바나나 좋아해요.
어.
이거 소리 너무 좋지 않아?
너 뭐야, 뭔데?
너무 <laughs>
야.
빌런, 빌런. 블랙맘바.
올.
부들부들부들. 진짜 거지 됐어요.
카리나. 아, 더 연습해야 되겠다.
이겼다!
우승.
Winner!
Winner, winter.
Winner!
윈!
<laughs> 저희가 이 게임을 두 번.
다음 놀이를.
펭귄 얼음 깨기.
이거 할 때도 해?
응. 자, 설명. 나단. 하는 사람은 이걸 이렇게 돌려요. 만약에 아무 색깔 나오면 여기서 아무 색깔이나 이걸로 그냥 빵빵빵 치면 돼요. 거기서 펭귄이 떨어진다.
아.
그러면 끝.
떨지 마, 자기야, 잠시만. 자기야!
저거 진짜였어?
자기야, 괜찮아.
무서워.
괜찮아, 자기야, 괜찮아?
펭귄 움직이고 있어.
펭귄스.
흰색.
흰색.
오!
역시.
어머, 왜 이렇게 다 거침이 없지?
<laughs> 카리나.
아니야!
흰색.
<laughs> 왜 이렇게 막.
딴딴.
오늘 왜 그래?
아, 떨려.
흰색. 간다.
어!
오! 약간 지진이었어.
근데 한 번 한 거 못 바꾸는 거 알죠? 어!
오.
앉았어.
올.
아!
하얀색. 잠깐만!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왜?
언니 이거 하는데.
아니야!
오.
나쁘지 않아요.
잘해, 잘해. 아니, 진짜 건너뛰기 한 번도 안 됐어.
나도.
이거다, 이거. 이거 잘.
오케이.
자, 그.
아, 이 인생이 지금 인생 제일 중요한 시기예요.
아.
사랑해요 어때?
아,
사랑해요.
어. 사, 해, 사, 해, 사, 해, 사, 해,
랑, 요, 랑, 요, 랑, 요, 랑, 요, 랑, 요, 랑, 요,
사, 해, 사,
좋아하는데 서로?
랑,
요, 사, 해, 사, 해.
요, 랑, 요.
안 끝났어. 이로써 우승자는
G.
제. 너 지젤 언니가 준비해준 건데 마음에 안 들어?
아, 윈 뭐 무슨 너무 서운하다.
윈터 언니가 골라준 건데 마음에 안 들어? 윈터 언니.
어떡해.
이거 카리나.
탐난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주 만족해요.
이건 둘 중에서 골라주세요.
둘 중에 하나.
이거 잘 어울려요.
<laughs> 괜찮아요.
그래.
뭐야, 느낌 있죠?
자, 두 번째.
룩 설명 한 번만 해주실래요?
저는요, 이 눈사람이 포인트인데요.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뒤에도 있답니다.
Wow, cool guy.
자, 포즈 1.
Wow.
아, 포즈 2.
우.
오케이.
가시지요.
저는 뭐랄까 우리나라 피겨 선수들을 응원한다는 의미. <laughs> 화이팅 화이팅. 겨울이니까 다 같이 스케이트를 타고 싶다는 염원을 담은 선물 받는 옷입니다. Pose one, pose two, pose three.
Hi. 너의 선물 바로 나야.
네.
너무 갖고 싶다.
너무 좋다.
어?
어?
뭐야?
누구야?
아이 멤버한테 봐봐.
와, 오랜만이다.
우와. 이게 뭐야?
안녕, 안녕.
나는 그거. 첫눈 넌 이런 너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눈이 오던 그 길로 한참을 왔을 때.
나는 Last Christmas도 좋아하고 White Christmas도 좋아하는데 가사가 뭐더라? With everyone, with everyone, Christmas is be white. 미안, 가사를 잘 몰라가지고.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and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도 자고 있는데 아빠 나 갖다 놓는 거 봐서. 근데 나 진짜 어렸어, 유치원 때. 한 6살?
와.
빨리 동심을 잃었지 뭐야.
아, 나는 우리 유치원에 크리스마스에 그 산타 할아버지 분장을 한 아저씨가 왔었어. 근데 내가 그 아저씨가 대기실에서 분장하는 걸 봤어.
Oh my god.
그래서 그때
딱 들켰어.
충격, 충격 실화. <laughs> 저게 뭐람?
저게 뭐람?
너무 속상해.
그래서 나는 그때 동심이 와장창 깨졌어.
그 엄마 아빠도 아는데 근데 막 선물 주고 그 메시지 보내잖아요. 그냥, 그냥 너무 따뜻하고 그냥
맞아. 맞아.
울면 되나요?
산타지.
아, 어머니.
촛불 어딨어? 다 들어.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Oh my god.
이거 비밀인데 어떻게 알려주지?
그니까.
정말 곤란해.
그럼 우리가 말하고
아이들도 하나씩 말해줘.
맞아.
말해줘야지.
아이들도 하나씩 말해줘. 내 비밀은 사실 이것은 나의 머리카락이 아니라는 거.
와, 이거 진짜
리액션 좋아?
만족해.
아싸.
사실 내 머리는 어딨냐면 이 친구야.
되게 짧아요.
맞아, 나는 사실
대머리예요.
다 가발이야.
충격, 충격 싫어.
제가 이 머리가 제 머리고요.
네, 이거까지예요. 이렇게까지만.
아, 네. 뒤에는 다 붙인 거고 이것만 제 머리.
다 가발이고.
사실 저 애인 있어요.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누굴까요?
여러분이 저는 아니겠죠? 설마.
설마 설마.
아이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네.
저는 비밀이 없어요. 제가
진짜 오래 참았단 말이야.
언니는 뭐예요?
내 비밀은 근데 난 진짜 비밀이 많아. 뭐할까? 뭐지? 왜 뭔데? 1번 신체적 비밀. 밖에 생각이 안 나네. 아까 뭐였지? 1번 신체적 비밀로 할게 그럼.
오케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그거 신체적.
뭔지 알아?
나는 남들보다 꼬리뼈가 길어. 나는 남들보다 꼬리뼈가 길어서 이렇게 앉아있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앉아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는 거 하면은 바닥이 파여.
나 이거 있어. 우리 헬스 하는데 그 약간 동작이 있거든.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옆에서 언니가 계속 그래서 언니 뭐예요? 아니 나 꼬리뼈 때문에.
진짜 비밀이야. 나 이거 되게 부끄럽단 말이야.
21년도 벌써 21년이구만.
와.
나는 우리 다 네 명 다 같이 해외여행 가는 거.
진짜로.
아, 좀 행복했어.
근데 나 비행기 탈 때 옆 사람 손 잡아줘야 돼.
난 안 탈래.
괜찮겠어? 나는 우리 1위 하기. 이거는 팀으로서도 되겠지만 개인적으로도 진짜 이루고 싶어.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닝닝 노래 연습해. 잘 지내고 있는구만. 다들.
잘 지내고 있구만.
다행이다.
밥 잘 챙겨 먹고 살도 조금 찐 것 같고.
다행이다. 건강하나 봐.
아주 건강해 보여서 좋아.
우리 아이들. 난 3초 안에 잠들 수 있어.
나도 능력 있잖아.
굿밤.
Good night.